안녕하세요 여러분, 큐큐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지요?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바로 이제 좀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일단 이 다이어리는 좀 치워보고 이걸 좀 써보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laughs> 저 제가 요즘에 고민이 좀 있었어요. 고민, 큐큐의 고민. 뭐였냐면, 나 이 채널 어떻게 할까? <laughs> 채널의 방향이 너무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이 큐큐 스튜디오를 시작을 한 계기가 정말 현금생활 오래, 그러니까 지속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시작을 한 거예요. 그 이유는 제가 뭘 하나를 시작을 하면 오래 못해요. <laughs> 어느 정도 일정 수준에 다 다르면 제가 흥미가 확 떨어지더라고요. 이렇게 흥, 딱 일정 수준이 딱 오르면, 도달을 하면. 근데 여 끝까지도 가야 되는데 여기까지 안 가고 항상 여기에서 흥미를 확 잃어서 <laughs> 그리고 보통은 이 목표를 이루기 전까지, 전에 다 그만두게 되고 막 이런 일이 정말 빈번했어요. 워낙 제가 좀 이렇게 집중력이 좀 약하기도 하고 다른 데 관심이 너무 많아서 이거를 하는 도중에 또 새로운 뭔가 도전을 계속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이제 살아온 삶의 그 <laughs> 라이프 스타일인데 <laughs> 제 주변 사람들은 다 알거든요. 그리고 저도 너무 이제 이걸 잘 알고 저는 이거를 이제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하고 제 방식대로 활용하면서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사실 이 현금 생활이라는 게 저한테 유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건 소비 패턴, 소비가 너무 그 엉망이니까 이거를 개선을 해보고자 개선을 해보고자 이제 시작을 한 거였고, 이거를 개선을 하려면 조금 기간을 더 둬야 되는데 이게 오래 지켜질 것 같지 않으니까 그럼 이제 기록을 하자. 기록을 하면은 조금 더 오래 할 수 있겠지 했는데 이게 갑자기 여러분한테 관심을 막 받으면서 지금 구독자가 막 뉴스도 나오고 구독자가 막 칠천 명이 넘고 이렇게 순식간에 일 년도 되지 않은 이 시점에 이게 이렇게 일어났잖아요. 근데 이제 눈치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한 <laughs> 삼 개월 전 중, <laughs> 삼 개월 전? 이, 삼 개월 정도 전부터 약간 이 현금 생활이 저의 개인의 목표는 달성이 된 거예요. 개인의 목표 일이 뭐였냐? 소비 습관 개선하기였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완전히 개선이 됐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현금 생활할 때 아낄 수 있는 금액이 백 퍼센트다. 그러면은 지금은 한 팔십 퍼센트까지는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십 퍼센트를 계속 이십 퍼센트의 이득까지 끝까지 이득을 보면서 이 현금 생활을 유지할 것이냐, 아니면 이십 퍼센트를 좀 포기하고 팔십에 만족을 하고 나는 조금 더 편안하게 어, 경제활동을 할 것이냐, 이런 이제 고민이 있었는데 저는 요렇게 하고 싶더라고요. 음, 그러려면은 이 현금 생활을 이제 좀 보내줘야 될 시기가 왔는데 그렇다고 막 이 현금 생활을 아예 보내기에는 좀 아쉽고, 그래서 지금 고민이 너무 많았어요. 그리고 이 채널을 어떻게 할지 고민도 많았고, 근데 저는 이 채널이 어떻게 보면은 저의 또 하나의 취미 생활이 돼버렸거든요. 원래는 초반에는 이게 너무 재밌으니까 막 여기에 이제 전투적으로 제가 이제 본업보다 <laughs> 여기에 시간을 좀 더 많이 쓰는 날도 있고 막 그렇게 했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저도 이제 뭐 제 생계를 또 유지해야 되고 제 또 전문 분야를 개발해야 되고 또 다른 취미를 해야 되고 해서 그래서 이 채널, 채널이 지금까지 이렇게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성장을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유지를 하고 싶은데 이 현금 생활만 하는 거는 저한테도 여러분한테도 큰 유익이 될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뭐 지금 뭐 한 일 년 정도는 더 재밌게 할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언젠가 또 이렇게 바꿔야 되는 시점이 올 텐데 그러면은 어 지금부터 좀 고민을 해봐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요즘 계속 고민을 하고 있었죠. 여, 여러분께도 계속 이 고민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제가. 음 그래가지고 아이고, 아, 언제 또 이렇게 된 거야? 음, 또 이렇게 고민을 하, 고민이 이제 좀 됐어요. 그래서 이 채널의 방향을 이제 고민을 했는데 저의 이제 취미 생활이 된 이 유튜브 이걸 어떻게 할까? 그래서 제가 이제 관심 있는 분야, 분야면서 기존의 저의 구독자님들의 니즈를 또 채우면서 뭔가 좀 도움, 도움? 뭐 저의 어떤, 어, 어떤 정보 제공? 이런 것도 좀 하면서 <laughs> 또 저의 매력을 좀 <laughs> 발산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동안은 이제 현금 생활로 제가 했었잖아요. 그 현금 생활에 이제 색채는 유지하면서 추가적으로 좀 더 범위를 넓히고 싶다라는 생각을 이제 했었는데 이게 뭘까 이제 고민을 하게 된 거죠. 저 나름. 제가 이제 고민을 좀 해봤어요. 제가 관심 있는 분야, 성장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그 자기개발. 그래서 이제 자기개발에 관련된 거, 뭐 예를 들어 독서라든지 아니면 기록이라든지 또 뭐가 있죠? 뭐, 뭐 아무튼 이렇게 도전하는 거 그 있잖아요. 뭐 미라클 모닝도 했었고 지금은 안 해요. 지금은 수면 패턴이 다른 수면 패턴을 가져가지고 그다음에 뭐, 뭐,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도전하는 거 이런 거 이제 관심이 많은데 그래서 이제 창업에도 관심이 많고 브랜드 만드는 거에도 관심이 많고 사실은 이게 저의 어떤 주 업무, 주 일, 주 저의 메인 잡이죠. 메인 잡에 관련된 그 일이 다 여기서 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뭔가 요런 거와 이제 좀 관련이 있으면서 그리고 이제 현금생활, 제가 이제 현금생활로 시작을 했으니까 이 현금생활이라는 게 현금을 쓰면서 어, 우리가 이제 절약을 하려고 현금생활을 하는 거잖아요. 기존의 소비 패턴을 이제 절제력을 좀 배워서 절약을 해서 그다음에 저축을 늘리고 시드머니를 모아서 투자를 할 수 있게, 그래서 이제 자산을 증식하는, 그리고 나서 이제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이게 우리의 이제 목표잖아요. 그러면은 이 현금 생활은 어, 저축까지가 이제 현금 생활의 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은 이만큼이나 더 남아있는데 여기에서만 컨텐츠가 이제 머무르게 되는 거죠. 요거가 이제 거의 뭐 제가 볼 때 한 구십 퍼센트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그리고 나머지 이제 십 퍼센트를 여기서 이제 찔끔찔끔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이제는 이거를 조금 바꿔서 팔십 퍼센트 정도 현금 생활, 그러니까 여기 그것도 들어가 있다. 소비. 소비와 절약이 같이 가죠. 팔십 퍼센트를 이렇게 하고 이십 퍼센트를 나머지로 이제 전체 공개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제가 이제 멤버십 할 거라고 했잖아요. 멤버십 분들은 볼 수 있는 컨텐츠가 더 다양해지실 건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현금생활, 여기 이 부분, 그리고 이십 퍼센트는 다른 거, 또 나머지는 제가 또 재밌는 것들을 더 시도를 해보려고 해요. 요거까지 이렇게 제 유튜브 방향성이 어, 앞으로 이렇게 해볼까 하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저의 멤버십 분들은 더 많은 부분들을 보실 수 있고요. 지금 이 구독자님들은 이렇게 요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겠죠. 그리고 이 나머지 부분에는 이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요렇게 <laughs> 더 풍성해질 것 같고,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어, 이 채널이 말하고자 하는 거는 이 멤버십까지 전체를 따지면 어떻게 보면 제 라이프 스타일을 통해서 좀 도움이 될 만한 것들, 제 생각에 어, 이렇게 저 살아보니까 너무 좋더라, 이 책 읽으니까 너무 좋더라, 이 책 읽고 이렇게 도전해봤더니 너무 좋더라, 이거 적용해봤더니 너무 좋더라, 이렇게 투자해봤더니 너무 좋더라, 그래서 나 얼마 벌었더라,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멤버십에서 조금 더 자세히 풀어지게 될 거예요. 그렇지만 그 멤버십 아닌 분들에게도 좀 일부 공개가 되기도 하겠죠. 그리고 제가 이제 여러분의 그 취향을 알았어요. <laughs> 제 거를 구독하는 이유를 이제 저의 이제 취향을 파악을 했거든요. 여러분들의 취향 파악. 그 지난 영상에서, 지난 영상인가 지지난 영상에서 저 이제 구독자님 중 한 분이 이제 로운님, 로운님도 이제 유튜브를 하시죠. 그래서 로운님이 뭐 댓글을 남겼는데 뭐 옛날 감성이 나서 좀 좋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잉, 옛날 그 초창기 감성, 옛날 감성이 뭘까? <laughs> 제가 이거를 좀 고민을 해봤거든요. 큐큐의 옛날 감성이죠. 어, 내 옛날에 영상이 어땠지? 이렇게 좀 고민, 이게 좀 봤어요. 보니까 그런 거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막 이것저것 막 이렇게, 이렇게 지금 아이패드에 쓰는 것처럼 이것저것 막 쓰고, 막 이렇게 글씨 쓰고, 뭐, 뭐 메모지도 막 이거 썼다 저거 썼다 막 이렇게 하고, 또 막 펜도 이거 썼다 저거 썼다 막 하고, 이렇게 좀 볼거리가 이 안에서 나름 다양했던 거예요. <laughs> 막 예쁜 것도 제가 좀 소개하고, 물건도 좀 소개하고, 제 어떤 막 생각도 좀 말하고, 개그도 치고, 막 <laughs> 이런 것들이 이렇게 좀 사부작되는 것들. 그러니까 이게 거의 다꾸에서 볼 수 있는 법한 그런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다꾸의 어떤 형식, 그러니까, 어, 보여지는 거, 그러니까 예쁜 아이템들을 사용하면서 <laughs> 이건 이제 제 취향이죠. 어, 제 취향을 조금 보여드리면서 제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조금 어떤, 어, 성장, 도움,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컨텐츠를 만들면 여러분들 지금 구독해주시는 분들도, 어, 재밌게 봐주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제가 이제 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이제 힌트를 얻어가지고 여러분들의 취향을 좀 파악을 해봤는데요. 뭐 모르죠. 이렇게 했는데 막 또 다 떠나가실 수도 있지만 <laughs> 그래서 내가 이제 아, 이제 알았다. 아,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맞죠, 맞죠, 맞죠? 아닌가? <laughs> 일단은 그래서 요렇게 한번 제가 다시 재구성을 해볼게요. 유월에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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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월부터는 진행이 될 것 같아요. 큐큐의 어? 시즌 투, 시즌 투가 될 수도 있겠죠? 뭐 이 점 영이라고 할까요?
<laughs> 큐큐 스튜디오 이 점 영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업그레이드가 된다 이게죠. 업그레이드. 그래가지고 짜자잔. 그리고 저는 발전하고 성장이 좋거든요. 이전 것도 좋지만 이전 거에서 계속 머무르면은 그거는 어, 그 죽는 거랑 <laughs> 다름이 없대요. 죽는 거랑 다름이 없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살아있다라는 거는 진짜 조금이라도 성장을 한다는 건데, 이게 성장이 없다는 거는 이제 죽어가는 거랑 다름이 없어서 사람은 죽을 때까지 배워야 된다고 하잖아요. 어, 배워야 된대요. 그래서 예, 저는 저도 여기에 너무 동감을 해서 저도 진짜 죽을 때까지 어, 할머니 돼서도 배우는 사람이고 싶거든요. 그리고 도전하고, 그거를 저는 지금 되게 결심을 했어요. 저는 그냥 항상 새로운 거 하고 항상, 어, 좋아하는 게 있고 항상 도전하고 싶은 게 있는 사람이 돼야겠다. 이게 저의 어떤 삶의 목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이제 큐큐 스튜디오는 그렇게 갈 것 같고요. 우후. 그리고 이제 현금생활 파트에서는 어떻게 할까? 제가 오늘 뭐 할 거냐면, 그것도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laughs> 제가, 어, 유월에 곧이에요. 이십육 일에 출국해요. 일단 캐나다로 제가 새로운 도전을 하러 갈 거고요. 도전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한 몇 달 살다 올 거예요. <laughs> 캐나다 갔다가 미국 여행으로 이제 제가 이 올 하반기를 좀 보낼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 여기를 이제 돌아다녀야 되기 때문에 현금 생활할 도구들을 다 들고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말 간소화해가지고 들고 가야 되기 때문에, 왜냐면 여기는 이제 제 본 집도 아니고 이렇게 빌려서 살아야 되는데 거기 막 바리바리 막 짐을 많이 들고 가서 막 뭐 이렇게 꾸려놓고 이런 환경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최소한으로 제가 이제 현금 생활 할 거를 가져갈 거고, 그리고 현금 생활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고민을 엄청 해본 게, 실제 현금 생활을 하지 않더라도 제가 현금 생활을 했던 것처럼 뭔가 이렇게 컨텐츠는 좀 제공을 해드려야겠다 해서 최소한으로 이제 짐을 들고 갈 거고요. 현금 생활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음, 바인더. 근데 저축 바인더를 들고 갈 건데요. 한 개만 들고 갈 거예요. 여기 안에 이제 저의 저축 목표들, 올해의 목표, 표를 이제 담은 바인더를 딱 한 개만 들고 갈 겁니다. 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뚜 큐큐, 큐큐에 어, 이천이십사 년 유월부터 십이월까지 저축 목표, 저축 목표 세우고 이번 연도에 사십 살, 저의 사십 살? 사십 세를 위한 선물을 좀 주고 싶어요. 제가 지금 한국 나이로, 그러니까 만 나이 아니고 그냥 원래 세던 숫자로는 제가 서른일곱이거든요. 팔십팔 년생이라. 저도 제가 이 나이가 될 줄은 몰랐어요. <laughs> 저는 제 그 개념이나 제 뭐 생활이나 보면은 한 지금 한 서른세 살처럼 살고 있거든요. 서른 살? 서른 살에서 서른세 살처럼 지금 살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 나이인 게 아직도 믿기지가 않는데, 그리고 실제로 저희 이제 부모님께는 너무 죄송하지만 저는 제 나이를 진짜 신경 쓰지 않고 살고 있기는, 네, 살고 있기는 합니다. 당연히 이십 대 때 체력 보다는 떨어지기는 하지만 사실 이때 체력이나 지금 체력이나 저 뭐 별로 달라진 게 없어요. 항상 막 좋아, 엄청 막 체력이 좋고 막 이랬던 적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운동을 조금 해서 전보다 훨씬 나아진 거지, 원래는 더 감기도 잘 걸리고 막 힘도 없고 조금만 하고 하면 피곤하고 이랬거든요. 근데 오히려 저는 지금 제일 건강한 것 같아요. 제 역사상. 뭐 생리, 생리 주기도 원래는 저 진짜 막 두 달에 한 번 할 때도 있고 이십 대 때는 심지어 이랬어요. 이십 대 때가 아무튼 건강이 더 안 좋았어. 스트레스 때문에. 근데 지금은 제가 너무 이제 스트레스 없이 살고 그 인생의 만족도가 너무 <laughs> 높으니까 그런지 진짜 뭐 생리 주기도 진짜 딱딱 맞고요. 아무튼 저는 제일 지금 건강한 상태이기 때문에 나이 별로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한국을 떠나고 싶은 것도 좀 있어. <laughs> 어쨌든 어, 삼 년 뒤면은 그 사십 세잖아요. 만으로 하면은 뭐 사 년 뒤겠지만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 이때가 되겠죠. 제가 또 생일이 빨라가지고. 어, 이때 저한테 어, 너 참 잘 살았다. 큐큐 너 참 잘 살았다. 이제 선물을 주기 위해서 저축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아주 소액으로 할 거고 그 챌린지 형식으로 할 거예요. 돈이 남으면 뭐, 어, 요거는 일부는 여기다가 넣어야지 뭐 하는 저의 이제 사십 세를 위한 선물 저축을 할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챌린지 저축. 이거는 제가 원래 하고 있는 게 집짓기 챌린지, 그러니까 건물주 챌린지가 있었잖아요. 그 큐큐 보드로 하는 이거를 계속해서 지속을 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게임 저축이죠. 집짓기 저축을 계속 할 거고요. 챌린지 저축을 너무 많이 하면은 좀 이렇게 목표가 희미해져서 요거는 이제 하나만 하려고 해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죄송해요. 지금 빨래를 같이 돌리고 있어가지고 조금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 어, 세 번째 저축은 뭐냐면 투자 시드머니를 모을 건데 이거는, 어, 단타로 할 거예요. 단타 저축. <laughs> 그러니까 숏텀 저축이죠. 뭐 예를 들면 제가 뭐 스타벅스 주식을 사고 싶다. 이게 뭐 한 십삼만 원 정도 된다. 그러면은 스타벅스 일주를 위한 저축인 거예요. 이게 저는 요즘에 그 기름병 만들기라고 <laughs> 기름병 만들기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이게 이제 성경에서 기름병을 준비하라 했을 때 이웃에서 최, 최대한 많이 빌려와라 이렇게 하거든요. 여기에 이제 준비해오는 만큼 이제 기름이 부어지는 그런 이제 기적을 성경에, 성경에 그런 기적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어, 착안을 해서 이제 기름병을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기름병 만들기라고 하는데, 어, 세상에서 이제 파이프라고 하죠. 파이프라인 만들기. 요거랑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파이프라인을 이제 파이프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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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는 거죠. 그래서 그 파이프 하나를 위한 저축, 그 투자할 수 있는 그 저축을 위해서 그런 숏텀 저축을 항목별로 만들 거고요. 네, 요거는 이제 계속해서 할 것 같아요. 해서 보드 만들고 저축하고 요 방식으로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원래 제가 하고 있는 비상금 저축, 여유자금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계속해서 할 거고요. 그 전에 제가 이제 저축을 하고 있던 것들 있잖아요. 이전에 이제 작년부터 이제 저축해서, 어, 당연히 이제 그 제가 마지막에 공유드렸던 게 한 육백 얼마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당연히 천만 원은 당연히 넘었었고요. 이거를 제가 어떻게 했냐면 제 이월, 일월에서 이월 정도에 제 본 그 사업을 정리를 하면서 들어갔던 비용이 있어요. 이 비용 처리를 하느라고 이, 어, 비용을 다 소진을 했고, 제가 이제 이번 달에 어, 단기 어학연수랑 여행을 위해서 모은 돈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또 다 탕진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번 유월에 새로 저축을 시작을 할 겁니다. <laughs> 아주 그냥 쓰고 탕진하고 쓰고 탕진하고. 근데, 어, 저는 이거 걱정을 전혀 안 하는 게, 어, 제가 이번, 아니, 뭐 예전에도 알았지만 저는 아, 내가 마음 먹으면 돈을 벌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는 시간들이 작년에도 있었고, 아, 내가 마음 먹으면 모을 수 있구나 라는 것도 확인을 했고요. 그래서 정말로 이제 재정적으로는 좀 걱정이 없는 상태입니다. 제가 뭐 부자라서가 아니라요. 저한테는 이 기름이 나오는 기름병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걸 제가 이제 확신을 했, 확인을 하고 거기에 이제 자신감이 생기고, 앞으로도 어, 나는 얼마든지 이 기름병을 만들 수 있다 라는 것들이 이제 저한테 어떤 저 제 스스로 인증하는 시간이 이 현금 생활을 통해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나아갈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재미있게 여러분과 음, 공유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사십 세를 위한 선물, 그다음에 챌린지 저축, 그다음에 투자 seed money short-term 저축, 비상금 저축, 요렇게 네 가지로 이번 연도에는 진행을 할 거고요. 그래서 바인더는 뭐를 할까? <laughs> 바인더 뭐 가져가지? 나 제가 바인더가 저축 바인더가 이게 부수입 바인더였고, 그다음에 이게 이벤트 바인더, 이게, 어, 이게 챌린지 바인더, 비상금이랑 요, 요거 하는 바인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품위유지 바인더, 이게 소비를 위한 바인더였는데, 그리고 이게 원래는 제가 가계부로 썼던 거죠. 그래서 이건 이제 봉투만 이렇게 모아놨어요. 제가 이제 안 쓰는 것들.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걸 이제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거 현금 바인더로 제가 이제 받은 요게 또 하나가 있었죠. 제품 제공을 받은. 그래서 뭘 가져갈까 너무너무 지금 <laughs> 고민이 되거든요. 우선은 제가 이 가계부는 가지고 갈 거예요. 이 가계부는 제가 올해 요 끝까지 쓰는 게 진짜 목표이기 때문에 사월, 제가 지금 사월에 쓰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사월에서 십이월까지 이제 이걸 다 쓰는 게 저의, 어, 올해 현금생활 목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걸 꾸준히 쓸 거고요. 지금 계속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잘 쓰고 있고, 이게 또 쓰니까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요거는 꼭 챙겨가야 되고, 이 현금 바인더는 뭘 가져갈 수 있냐. <laughs> 또 이거를 현금 그 바인더로 쓸까 하다가 아, 지금 좀 고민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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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거든요. 이게 또 짐이 많아지면 제가 감당이 안 될 건데 이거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laughs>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진짜 고민되네요. 음, 그리고 이 요렇게 이렇게 넣는 재미가 있는 건데, 그쵸? 그리고 요거는 이게 좋은데, 이게 예, 너무 예쁜데 뭐가 안 좋냐면 많이 안 들어가요. 이게 좀 작아가지고 이런 거에 비해 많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음, 그래도 이쁜 걸 가져갈까요? 제일 또 가서 잊어버리진 않겠지? 어떻게 해야 되나? 일단 넣어볼까?
이게 만약 요만큼이 들어간다고 치면은, 어, 이 감당이 안 되죠. 감당이 안 됩니다, 이거. <laughs> 웃자지? 웃자지? 그러면 요렇게 하겠어요. 일단 얘는 탈락이에요. 진짜 아쉽지만 요건 탈락입니다. 아쉽다. 가벼운, 어, 그러네. 얘도 생각보다 가볍네. 그러면 여러분의, 여러분은 뭘 들고 가시겠습니까? 이거는 이제 확실히 무거워요. 얘, 얘 탈락입니다. 이 반질반질한 걸 들고 가냐? 이 투명한 걸 들고 가냐? 투명한 게 좀 뭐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꾸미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오랫동안 그래도 가계부로 나름 썼던 거라 조금 애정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요거를 좀 들고 가는 걸로 방법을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나 이 키링을 이 여기, 여기 밖에 달고 싶은데 구멍을 잘 맞춰서 이렇게 뽁! 그러면 요 다이어리로 제가, 어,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챌린지 보드들을 다 넣고 들고 가보도록 할게요. 조금 아쉽지만은 뭐 어떻게 내가 한 짐을 들고 갈 순 없으니까. <laughs> 정신없어. 아, 정신없어. 여기에다가 넣어서 가져갈 건데 이 비상금, 비상금 원래 하고 있던 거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집짓기 챌린지 이거 세 개 요거 계속 넣을 거고요. 근데, 어, 여기다가 이 돈을, 현금을 들고 갈지는 모르겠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다른 사람 집에서 살아야 되기도 하고, 그래서 그 계좌이체를 해주고 아니면 페이크 머니로 해주던가 그런 식으로 이제 가서는 조금 바뀔 것 같고, 그리고 요거는 솔직히 만만한 저축이라 넣고 싶기는 한데 일단 껴넣어 보겠습니다. 여행 파트를, 어, 여기다가 이렇게 바꿀 거예요. 여기다가 넣을 거기 때문에. 그리고, 어, 크리스마스는 준비해볼 만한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준비해볼 만하고, 왜냐면 캐-, 크리스마스는 이제 가족들이랑 보낼 것 같으니까. <laughs> 또 이게 늘라니까 다 갖고 싶지. 새해, 새해 준비도 괜찮죠? 그쵸? <laughs> 이러다 다 들어가겠네. 이거를 그걸로 써야겠다. 나의 마흔을 위한, 나의 마흔을 위한 준비로. 그럼 이거 맨 꼭다리에 넣고. 여러분들 정신 없으시겠다. 저도 정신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 충분히 이렇게 들어가니까 지퍼백은 하나 있어줘야 될 것 같아서 지퍼백은 일단 하나 넣고, 그리고 저의 이 미니 챌린지 보드 가서 유용하게 쓰일 거기 때문에 이 챌린지 보드를 여기다 넣어야겠, 넣어가야겠다. 챌린지 보드들 여기다 넣어가고 챙겨가서 캐나다 가서도 미국 가서도 요거를 계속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넣은 거로는 요 다이어리 이거를 제가 또 이제 예쁘게 꾸미기, 꾸밀 건데 요거 꾸미는 거는 다음 영상에서 같이 여러분이랑 또 왕창 수다를 떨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왕창 왕창 수다를 좀 떨어보면, 어머 안 맞네. 여기 맞을라나? 어머 안 맞네. 안 맞는구나. 그러네. 여기 구멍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잘라버리기.
<laughs> 약간 저는 좀 되는 대로 사는 <laughs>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네, 이런 거 뭐 크게 연연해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대충 급할 때 쓰는 자가 될 거기 때문에 뭐 이 정도면 됐죠. 음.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과 다음 영상 이 점 영으로 만나 뵙도록 하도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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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한 주간 잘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큐큐.